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인의 장우석입니다.
네, 와인의 백영숙입니다.
네, 중국 홍콩 중에서 해운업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세 번째 컨테이너 운송 시장 최근 동향에 대해서 저희가 좀 알아볼 건데, 해운업 이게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글로벌 경기가 회복이 되면서 수출입이 좀 활발하게 된 거죠.
네, 네,
수입도 하고 수출도 하고.
네, 그쵸. 네,
근데 수입과 수출을 하기 위해서는 그 해운, 배를 이용해서 이제 수출하고 수입을 하죠.
그쵸.
예, 그래서 이제 당연히 이용량이 많아지면 이제 운임이 또 높아지는 거고, 예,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수입하는 그 업체가 있고 수출하는 업체가 있는데 위안화 절상 요인으로 인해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수입을 주로 하는 회사가 좀 유리할 것이다라는, 예, 그런 말씀을 좀 설명해 주셨고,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컨테이너 운송 시장 최근 동향부터 좀 이어서 설명을 해 주십시오.
네, 네, 그쵸. 네, 네, 네. 네, 지난 2008년도에 4분기부터 글로벌 금융 위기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수출 규모나 그 수입 규모가 크게 감소되었었고요.
예. 네.
컨테이너 쪽에서는 전체적으로 이러한 수출이 감소되면서 수출과 수입이 감소되면서 선박 공급량을 크게 축소를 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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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공급이 적다, 공급이 적은 편이고 그리고 수요가 경기 회복을 해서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 들어서서는 지금 컨테이너 운임 지수를 표시하고 있는 CCFI라는 지수가 지난해 대비해서 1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해서 11% 정도 상승을 했었고요.
음. 음. 음.
금융위기 전 수준까지 회복을 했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해운 관련 기업에서 컨테이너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 해운 관련 종목의 지수가 더 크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였고요.
예, 예.
네, 그리고 관련된 차트를 살펴보도록 하고요.
예. 예.
여덟 번째 차트가 지금 향후 3년 동안 컨테이너 쪽에서 수급 관계 분석입니다.
예.
보시면은 컨테이너 쪽에서는 중국의 잠재 수요 증가율이 13.4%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반면에 잠재 공급 증가율은 12.2%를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컨테이너 운송 시장에서 중국에서는 지금 운송료 공급 증가율이 수요 증가율 대비해서 높지 않기 위해서 여러 가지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예.
지금 공급이 상대적으로 적다 보니까 지금 물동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면서 운임 가격 또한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여덟 번째 그림에서 보면 건화물 운송하고 원유 운송하고 그림이 좀 틀리네요.
네, 그쵸.
컨테이너 같은 경우는. 예, 예.
컨테이너를 제외하고 나머지 건화물이나 그리고 원유 운송 시장에서는 공급이 상대적으로 많은 편입니다.
음, 음. 공급 증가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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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자, 그렇게 해서 일단은 그 기본적인 내용은 끝난 건가요? 이 부분까지 해서?
네, 그쵸.
예, 예.
네.
그러니까 뭐 어렵지 않습니다. 뭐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최대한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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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 그거 이 앞에 말씀드린 내용에 따라서 투자 전략을 또 어떻게 세우고 또 실제 이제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투자 전략부터 한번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해운 관련 종목 좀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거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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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 벌크선 관련 종목에 대해서는 좀 BDI 지수에 따라서 크게 변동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관련된 종목을 보시도 지금 주기적으로 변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음, 예, 예, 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지금 기업 실적이 발표하고 있는 시점이나 그리고 BDI 지수가 반등하고 있는 시점을 타서 좀 저가 매수를 하셔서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거로 판단하고 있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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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면에 컨테이너선이나 그리고 탱크선 같은 경우는 수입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길게 보시는 게 좋을 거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특히 2866이라는 CSC라는 종목은 좀 길게 좀 단기적으로보다는 길게 보시는 게 좋을 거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 장기적으로, 예. 아, 그러면 그 이제 그건 전 시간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어떤 위안화 절상 부분에 의해서 수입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좀 관심 있게 봐야 되는데 아까 말씀하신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그 수출하는 상대국에서 아까처럼 가격을 올려버리면 또 그거를 수입하지 말라고 또 정부에서 어떤 그런 또 그 정책을 내놓을 수도 있는데 그게 사실 어떤 영향을 미치진 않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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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단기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실제로 철강사 같은 경우도 지금 중국 현지에서도 해외에 의존하는 비율이 좀 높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수입을 중단함으로 인해서 단기적으로는 운임 가격이나 물동량에 영향을 주지만 실제로 수요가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부동산이나 철강 생산량이 2분기가 성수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작 2개월 지난 후에 시작을 하게 되면은 운임 가격 또한 크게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지금 영향을 주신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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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음, 그렇죠. 예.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제 가격이 급등했기 때문에 그걸 조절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수요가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수입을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죠.
네.
예, 예, 알겠습니다.
그쵸. 네.
그러면 좀 더 깊게 좀 한번 좀 볼까요? 기업부터.
네, 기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예, 예, 네, 예,
일단 중국 본토 A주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은 저희가 홍콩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과 동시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이 많은 상태이고요.
음, 네,
예를 들어서 중해발전이나 코스코홀딩스 그리고 중국 해운컨테이너 CSCL 등이 상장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주가는 최근에 거의 한 10%, 평균 한 10% 정도 상승을 하셨다고, 올해 들어서 한 10% 정도 상승하셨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음, 네, 네, 예, 예,
1분기에 들어서는 실적이 크게 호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지난주부터 실적이 발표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1분기 실적이 호전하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는 좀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예,
그리고 홍콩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에 대해서 보시면은 일단은 마지막 차트를 살펴보도록 하고요.
예,
첫 번째 기업이 홍콩에 상장되어 있는 중해발전이라는 기업입니다. 코드 번호가 1138이고요.
예.
철광석과 석탄 그리고 원유, 정유 등을 운송하는 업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예.
현재 주가가 12.92달러였으며 오늘은 지금 증시가 상승하면서 1% 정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EPS는 지금 2010년도에 0.51 위안으로 2009년보다는 소폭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네.
PER는 올해에는 21.7배 정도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두 번째 기업에 대해서 살펴보시면은 지금 코스코 홀딩스라는 기업이고요. 이 기업은 컨테이너와 벌크선을 중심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주가는 현재 10.7에 있으며 오늘 한 1.2% 정도 상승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음,
EPS 같은 경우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소폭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상태였고요. PER 같은 경우는 지금 25배로 예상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음,
1919라는 종목 코스코 홀딩스 같은 경우는 주가 자체가 좀 주기적으로 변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네.
올해 들어서서도 거의 한 9불대 초반에서 10불대 초반에서 변동되고 있기 때문에 좀 단기적으로 접근하기에는 가장 좋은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2866이라는 홍콩에 상장되어 있는 컨테이너 전문 업체이고요. CSCL이라는 업체인데 지금 주가는 지금 3불대 중반에 있으면서 올해 들어서서 해운업계에서 가장 큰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무려 20% 이상의 상승세를 보였고요.
음,
주가는 현재 3.35에서 오늘 한 5% 정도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음.
EPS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소폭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PER가 대략 한 8배 정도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게 주로 보니까 A주에 상당히 많이 돼 있네요.
네, A주의 기업이 거의 한 8개, 9개 정도 상장되어 있습니다.
예. 예, 아예 B주는 아예 없고, B주는 아예 없고, 그러면 홍콩 H주의 세 가지 종목이 있는데,
네, 그렇죠. 네. 네.
이 중에서 아까 이제 조금 이렇게 그 관심 있게 보려고 말씀하신 종목이 2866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CSCL. 예.
이 홍콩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은 이 세 가지 기업 외에 나머지 기업도 있지만 지금 규모가 워낙 작기 때문에 대표 기업 세 개 기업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고요.
네. 예. 예. 음. 예.
그 중에서 좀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시고자 하면은 코스코 홀딩스라는 1919 종목에 좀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시고요.
예.
그리고 좀 중장기적으로 접근을 하시고자 할 경우에는 컨테이너 전문 업체인 2866 CSCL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음. 음. 요 두 종목, 그러니까 그 차이나 코스코 1919나 2866 요 두 가지 종목 다 그 BDI 지수의 영향을 많이 받는 종목이죠.
네. 네. 1919와 BDI 지수의 영향을 많이 받는 상태였고요.
예, 예.
2866은 CCFI라는 컨테이너 운임 지수에 대해서 영향을 받는 상태였습니다.
어, 아, 아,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중국에서 오늘 경제 지표를 발표를 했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1분기 경제 지표가 11.9% 증가했다고 발표를 했었고 가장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인 소비자 물가 지수가 3월 달에 2.2% 증가되었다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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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예, 예,
예상치로는 지금 한 3% 이상을 상승할 경우에는 중국 정부에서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클 것이라고 예상을 했지만 지금 2.2%로 발표를 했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네, 전체적으로 긴축 정책이 실행하지 않을 가능성이 좀 더 클 것으로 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관련된 해운주 같은 종목도 지금 단기적으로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AUG에 많이 상장이 돼 있고 저희가 거래할 수 있는 종목은 물론 많이 있지만 실제 거래량이 좀 많이 실리는 종목들은 세 종목 정도로 감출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위안화 절상되는 부분들을 생각하셔갖고 2866을 조금 장기적으로 좀 가져가실 전략이 제가 듣기에는 개인적으로 좀 유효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좀 어렵다고 좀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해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업종 중에서 그나마 그래도 조금 깊게 좀 공부를 해야 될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해운 업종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